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량 계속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모델입니다. 워낙 또 요즘 인기가 굉장히 좋아졌죠. 자, 저렴하면서도 좋은 차 제가 한번 골라서 추천을 드릴게요. 대략 열다섯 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른 속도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고 매장 컴퓨터를 통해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매장에 오시면 이제 렉스턴 스포츠 모델을 무려 백 대 정도 보실 수가 있고 저희가, 어, 전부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굉장히 차가 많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좀 복잡하실 거예요. 자, 혹시라도 멀리 지방에 계시거나 조금, 어, 바쁘신 분들은, 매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어, 제 영상을 보시면 중고차 시세 공부하실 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모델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어드벤처 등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뒤쪽은 이제 반탑 형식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일단 정말 저렴하죠. 천사백사십만 원. 주행거리도 일단 십만 킬로미터 미만이에요. 구만 팔천 킬로미터에 십구 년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가 되게 멋있죠. 덮개가 있어요. 덮개가 있고 반탑 형식의 덮개가 있는 모델. 자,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니까 매연이 고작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가 일단 없었고요. 그리고 사고 교환을 보니까 본네트 뚜껑만 그냥 살짝 교환을 한 거예요. 사고 이력은 없음. 자, 세부 상태를 보니까 미세누유가 없고 또 깨끗합니다. 이런 느낌, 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탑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나머지는 뭐 열선 시트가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고 시트 뒤에는 깨끗한 편이고 앞에도 괜찮은 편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딱 기본 옵션만 있어요. 사륜구동까지 있고요. 자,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십구 년식이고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천사백사십구만 원. 이번에는 또 하드탑이죠. 색상은 진청색. 자, 진청색의 하드탑 디자인. 자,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니까 사고 교환. 자, 사고 이력은 없음. 다만 아쉽게도 휀다 수리 하나. 나머지 매연 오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세부 상태 미세누유 없음. 이 하부 상태를 잘 봐야 됩니다. 아무래도. 자, 하드탑 형식으로 되어 있고 사륜구동이 포함된 모델이고 뒤에 탑이 깨끗하네요. 자, 하드탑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열선 시트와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이에요. 미끄럼 방지랑 경사로 방지, 조명 조절 이렇게 옵션이 들어갑니다. 뒤에는 시트는 사람이 별로 앉았던 흔적이 별로 안 보이죠. 자, 그런 느낌이고 요 차량도 열선과 통풍이 같이 있어요. 이 차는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통풍과 열선이 같이 있죠. 자, 이 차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입니다. 천사백오십만 원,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자, 십구 년식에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어, 일단 색상은 마찬가지로 쿠페 형식의 하드탑으로 들어가죠. 자, 진청색이고 똑같네요. 앞에 있는 차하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볼게요. 자, 매연이 삼 퍼센트 렌트 없음. 일단 사고 교환 이 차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하부 상태도 아주 깨끗하죠. 이런 느낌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있고 사륜구동이 들어갑니다. 딱 여기까지예요, 옵션은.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패스랑 뭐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조명 조절, 미끄럼 경사로 방지. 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다음 차입니다. 자, 판매가 천오백이십만 원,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등급. 어, 보시는 것처럼 다크 그레이 색상, 어, 색상이고, 어, 뒤에가 이제 쿠페탑이죠. 쿠페탑 형식의 하드탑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차량 굉장히 커요, 차가. 그리고 덮개가 아주 큽니다. 천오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만 사천 킬로미터. 어, 주행거리랑 연식이랑 가격이 정말 착하지 않나요? 아주 착하죠. 성능 점검 기록부 매연이 고작 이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사고 교환 전혀 없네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세부 상태도 완전 깨끗함. 오, 완전 A급이죠. A급, A급. 시트 좋고요. 탑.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 두 개, 열선 시트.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좋아요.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시트 상태 A급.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좋죠. 이어서 또 천오백구십만 원. 이번에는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사륜구동의 노블레스. 천오백구십만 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에 십구 년식 하드탑이죠. 이번에는 쿠페 형식이 아니고 그냥 하드탑이네요. 오리지널 하드탑. 가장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완전 오리지널. 실내는 브라운 시트와 어, 블랙톤이 들어갑니다. 투톤으로. 전동 시트 이런 식으로 옵션도 많이 들어와 있고 열선과 통풍이 같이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일까요? 사고 이력 없음, 판금 하나 아쉽네요. 도어에. 자, 렌트 없음, 매연 육 퍼센트. 여기까지는 너무 좋아요. 세부 상태 하부 합격. 오, 괜찮죠. 이 정도면 A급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하드탑. 자, 뒷좌석 열선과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멋지게 들어가고 열선과 감지 센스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옵션이 들어갑니다. 어, 일단은 시트가 상당히 좋죠. 뒤에 시트는 역시나 사람들이 별로 안 앉았고 아주 좋아요. 다음 차입니다. 천육백이십만 원.
자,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등급이고 쿠페 형식의 하드탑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자, 천육백이십만 원, 그리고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칠만 사천 킬로미터. 자, 이 차량은 일단 일 인 신조예요. 그게 또 장점이죠. 자, 천육백이십만 원. 자, 매연이 고작 사 퍼센트의 렌트가 없음. 사고 교환을 보니까 전혀 없어요. 완전 무사고. 자, 세부 상태를 보니까 또 아주 깨끗합니다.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아, 아쉽네요. 이건 저희가 교체를 해드릴게요. 자, 탑을 보니까 오, 이거 별로 사용 안, 안 하셨네요. 사용을 하지 않은 탑. 아, 마음에 드네요. 자, 내비랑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어, 경사로랑 미끄럼 방지, 감지 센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같이 있고요. 감지 센스는 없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열선만 있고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시트는 상당히 좋고요. 바닥 깨끗하고 어, 이런 차 괜찮죠. 자, 이어서 또 볼까요? 자, 이번에 색상이 또 진청색이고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등급. 어, 이번에는 이제 그냥 반탑이네요. 반탑. 자, 덮개는 있습니다. 시트, 오, 좋아요. 시트 상태 좋고. 어, 그리고 사륜구동의 키두개 열선 시트만 있고. 자, 천육백삼십만 원, 주행거리가 십만 육천 킬로미터에 십구 년식. 자, 사고 교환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사고 이력 전혀 없고. 매연이 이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세부 상태 뭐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탑이 좋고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그냥 무난하네요. 사륜구동만 추가되어 있고, 견인고리가 추가되어 있고, 탑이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미끄러나지 않는 바닥 작업이 된 탑이고, 시트는 A급이고, 뭐 그냥 이 정도입니다. 자, 노, 좋잖아요. 다음 차입니다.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요 차는 어떤 차일까요? 어, 주행거리가 고작 육만 킬로미터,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이런 식으로 탑이 되어 있고, 쿠페, 쿠페 탑이죠. 실내는 시트가 좋고요. 전동 시트가 추가됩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가 있고요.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고, 뒤에 공조기, 그리고 뒤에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그냥 기본적인 옵션들만 있네요. 자, 이 차량 일단 외관이 아, 광택이 정말 살아있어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보관을 하셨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어, 비슷하지만 다른 차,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어, 이번에는 또 일 인 신조의 하드탑이 들어갑니다. 요 차네요. 예쁘죠? 자, 그리고 천육백오십만 원, 팔만 삼천 킬로미터의 십구 년식 하드탑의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자, 매연이 고작 삼 퍼센트 렌트 없음. 세부 상태도 깨끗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좋죠. 자, 보시면은 열선이 있고요. 사륜구동이 들어가고 탑은 이렇게 되어 있고 뒷좌석 열선과 내비랑 후방 카메라 딱 기본 옵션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사륜구동과 일 인 신조 그리고 하드탑이 매력이죠. 앞 타이어가 다 달았네요. 그 대신 여기 보시면 앞 타이어 저희가 교체해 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하드탑으로 되어 있고 하얀색이 많이 드물어요. 흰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은 아주 귀한 매물이네요. 자, 천육백오십만 원, 팔만 칠천 킬로미터의 십구 년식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성능 점검 매연이 오 퍼센트, 자, 렌트가 없고 사고는 없지만, 자, 아쉽지만 본네트 뚜껑 교체. 자, 하부는 깨끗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좋습니다. 탑은 이렇게 너무 깨끗하죠? 자, 그리고 추가 옵션은 없고 그냥 내비만 거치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 거치식으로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고 밴이기 때문에 화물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세금도 적게 나오고 여러 가지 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색상은 아주 깨끗한 하드탑의 쥐색입니다. 너무 괜찮네요. 오, 너무 깨끗해요. 자, 우리나라가 지 세븐에 곧 들어갈 겁니다. 지 세븐에. 자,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천육백육십만 원, 육만 이천 킬로미터, 십팔 년식. 와, 연식과 주행거리가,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좋네요. 성능점검, 사고 교환은 무사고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자, 매연이 삼 퍼센트, 렌트가 없고요. 자, 세부 상태도 깨끗하고 너무 좋은 차예요. 이런 차를 놓친다고요? 아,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가 있고요. 전동 시트가 있고요. 하, 어, 시트가 깨끗하고 이렇게 좋은 시트 정말 괜찮죠. 자, 요 차량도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오, 괜찮지 않아요? 다음 차입니다. 거의 쥐색이 좀 많아요.
자, 사륜구동의 일 인 신조 어드벤처 등급 하드탑입니다. 아, 이 차 정말 지독한 하드탑이네요. 완벽한 하드탑. 오, <laughs> 좋아요. 자, 일 인 신조에 천육백칠십만 원, 오만 팔천 킬로미터. 와, 이건 뭐 거의 안 탔죠. 자, 매연이 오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아쉽지만 교환, 사고는 없지만 도어에 판금 두 개, 휀다 교환 하나 있어요. 그 대신 주행거리가 짧고 하부 누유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만 팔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이기 때문에 이게 매력이죠. 주행거리가 매력입니다. 키 두 개, 사륜구동, 탑 좋고요. 자, 내비 후방 카메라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는 이 차 주행거리 때문에 마음에 드네요. 다음 차입니다. 천칠백이십만 원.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다 똑같은 등급에 똑같은, 어, 색상만 나오죠. 자, 하드탑이고. 자, 육만 킬로, 십팔 년식에 천칠백이십만 원. 자, 성능 점검 기록부. 자, 매연이 삼 퍼센트, 렌트 없음. 자, 사고 교환이 없는 차량. 세부 상태도 아무것도 없는 느낌. 이런 느낌. 와, 좋습니다. 탑이 깨끗하죠. 내비랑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어, 측후방 감지기를 따로 추가했네요. 이 차는. 이렇게 좀 신경을 쓰셨네요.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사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 마찬가지로 다크 그레이는 아니, 어, 이 차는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에 반탑에 덮개가 있습니다. 요 차량 높, 나쁘지 않고요. 어, 시트 좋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브라운 투톤으로 아주 예쁘죠. 자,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측후방 감지기 추가 되어 있고, 그리고 탑 너무 좋고요. 이런 식으로 통풍과 열선이 같이 다 있고, 또 두 개 있고요. 오, 좋은데요. 상당히 좋네요. 노블레스 등급이고 사륜구동. 성능점검 기록부 매연이 고작 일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사고 이력 없지만 휀다 단순 수리 한 개. 하부 상태는 깨끗하죠. 와, 이 정도면 굉장히 좋네요. 그래도 저는 이 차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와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차량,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천칠백칠십만 원, 육만 삼천 킬로미터 십팔 년식의 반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탑 형식. 자, 이렇게 아쉽지만 덮개가 없어요. 덮개가 없는 반탑, 렌트 없음, 사, 어, 매연 삼 퍼센트, 사고 교환 없음, 해, 아, 하부 상태 깨끗함. 덮개가 좀 없어서 아쉬워요. 천칠백칠십만 원, 육만 삼천 킬로미터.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전동 시트 있습니다. 사륜구동에 전동 시트 들어가고, 측후방 감지기 들어가고요. 자, 거기까지 추가 옵션 넣었습니다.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그냥 무난하죠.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꼭 여기로 궁금하신 점은 전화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